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핑계로 제가 좋아하는 일은 다 해놓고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너무나 게으른 제 모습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도사입니다. 지난번에 진행한 구독자 천 명 이벤트 당첨자분이 다행히 저희 동네 사셔가지고 책을 전달해 드리러 가는 길인데, 우리 구독자분을 또 만날 생각을 하니까 제가 가슴이 콩닥 콩닥 좀 뛰고 있네요. 아, 그런데 여러분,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, 제가 어제부터 조금 결심한 게 있어요. 제가 지난주에 많이 아팠고 또 장례식도 갔다 오고 여러 가지 일들을 좀 겪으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좀 서야겠다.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게 무엇일까 고민을 한번 해보니까 역시 말씀과 기도 외에는 그분 앞에 제대로 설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부터 제가 결심을 한 게 다시 한번 좀 힘을 내서 아무리 바쁘더라도 하루에 성경 이십 장, 기도 한 시간을 정말 빼먹지 말고 매일 해야겠다. 그래서 어제는 성공을 했거든요. 오늘도 성공할 수 있을지 저랑 공부하러 가보도록 하시죠. 출발! 구독자분을 만나기로 한 투썸인데요. 미리 좀 편집도 좀 하고 성경도 좀 읽고 아, 그러고 있겠습니다. 자, 들어가시죠. 네, 안녕하세요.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, 작은 사이즈로 텀블러에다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니엘 십 장 일 절에 보니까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제삼 년에 역사상으로 어떤 시점인지에 대해서 다니엘이 정확하게 이야기를 한 다음에 하나님께 어떤 일정한 계시를 받았고, 이 절에서부터는 그 계시가 무엇인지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이십일 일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다니엘 세 이레 기도회라고 하잖아요. 여기서 이레가 일주일, 칠 일을 의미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세 이레라고 하면 약 이십일 일, 삼 주 동안 고행을 하였다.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하였다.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세 이레 내내 포도주와 고기를 먹지 않았고 또 기름을 몸에 바르지 않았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. 저도 하나님을 갈구하고 갈망하는 마음이 제 안에 조금 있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오늘부터 성경을 이십 장씩 읽고 기도를 한 시간씩 해야겠다라고 결단을 했거든요. 무슨 일이 있던지 간에 어떠한 스케줄 속에서도 그 시간은 제 우선순위로 꼭 지켜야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혹시 괜찮으시면은 아, 여러분들과도 함께 이거를 좀 공유하면서 함께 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. 뭐 오픈 카톡방을 파가지고 같이 뭐 함께 하자고 캠페인을 벌여야 되나? 아무튼 제가 오늘 말씀에 조금 위로를 받는 이유는 십이 절 때문에 그래요. 제가 십이 절 한번 읽어드릴게요. 그가 내게 말하였다. 다니엘아, 두려워하지 말아라. 네가 이 일을 깨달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지기로 결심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은 네가 간구하는 말을 들으셨다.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아요?
이십일 일 금식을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 금식하고 고행하기로 결단한 그 순간, 하나님 앞에 마음을 구별하기로 결단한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이미 다니엘을 보셨다는 거예요. 이십일 일 금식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신 게 아니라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올바로 먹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이미 다니엘의 마음을 보셨다는 거예요. 내가 간구하는 말에 응답하려고 내가 왔다. 아, 우선 지금 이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을 가지고 우선 성경 이십 장 읽고 저희 청년들이랑 함께 읽기로 한 성경 부분 읽고 좀 기도도 하고 큐티도 하고 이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아유, 여러분 누워있으니까 너무 좋네요. 제가 또 영적으로도 이렇게 누워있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성경 이십 장씩 기도 한 시간씩 한다는 결심을 한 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또 어제 지키지를 못해가지고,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는 이렇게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분주해서 정말 여러 방면으로 뛰어다니는데, 생각해보니까 하나님 앞에 제 마음과 영혼을 구별하는 성경 이십 장 기도 한 시간도 하지 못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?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핑계로 제가 좋아하는 일은 다 해놓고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너무나 게으른 제 모습을 보면서 오늘부터 다시 또 하나님 앞에 정말 본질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성경과 기도의 시간을 빼먹지 아니할 것을 다시 한번 기대하고 결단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피스!